언니들 노래가 나오길래 내가 쥬쥬 언니 동생이라고 했더니 거짓말이라잖아.
뭐? 내가 네 언니 맞는데 왜 안 믿는 거야? 아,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 자, 너희가 내 동생 미아의 친구구나. 만나서 반가워.
진짜 미아 언니 맞아요?
그럼 진짜 미아 언니야. 미아의 친구들을 위해 특별히 만든 딸기 풍선껌 젤리팝이야.
우와, 맛있겠다. 얼른 먹고 싶어요. 저도요.
저 먼저 주세요. 정신이 하나도 없네. 신디, 어딜 갔다 온 거야?
<laughs> 놀라지 마. 우리 선샤인빌 TV 음악 생방송에 초대받았어.
정말이야? 우리가 TV에 나온다고?
어? 헉! 신디 머리에
풍선껌이 붙었잖아. 이대로 있으면 안 돼.
아, 오는 길에 새로 생긴 헤어샵을 봤어. 거기 가서 껌을 떼어달라고 하자.
그게 좋겠어.
어서 오세요. 처음 오셨나요?
네, 제 친구 머리에 껌이 붙어서요.
저런 저런. 잠깐 앉아서 기다려주시겠어요?
와, 이 헤어샵 마음에 쏙 들어. 타로, 나 어때?
뭔가 이상해.
뭐? 내 머리가 이상하다고?
쥬쥬, 같이 가.
아니, 쥬쥬, 내 말은 그게 아니라. 곧 무슨 일이 생길 것 같단 말이야.